제 타키 히드라인지 만드라인지 뭔지 얼른 잡으러 가보자고.
포, 저번에 댓글 보니까 여기에 비밀 공간이 있다던데?
어? 어? 뭐, 뭐라고? 비밀 공간?
음, 음.
비밀 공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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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 지금 마이크를 껐습니다.
아이, 포, 뭐 하는 거야? 다 들려.
어, 어, 비밀이라고만 하면 나도 모르게 나온단 말이지.
음. 아이.
후, 너무 많이 당했어.
아무튼 여기 지도에서 까맣게 나오는 부분을 뚫고 들어가야 된다던데.
오,
근데 잘못 뚫으면은 보물이 다 터져서 없어진대.
뭐, 뭐, 뭐라고? 그럼 구멍 뚫기에 포호가 나서야겠군. 이 예술적인 곡괭이질로 다 뚫어주도록 하지. 후후후.
아니, 포 벌써 잊었어? 여기 미국은 곡괭이로는 안 뚫리잖아.
어? 아, 맞다. 그럼 이 예술적인 티엔티로 모조리 날려주지.
<laughs> 아니 아니, 포 모조리 날리면 안 되지.
후후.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보물을 제외한 겉의 벽을 모조리 날린다는 뜻이었어.
음.
내가 설마 보물을 날리겠어?
음.
이 보물을 날릴 바에는 나도 함께 보물과 함께 날아가 주도록 하지.
음. 아, 오랜만에 포더스타를 볼 수 있겠네.
에헤이, 불길한 소리 하지 말고 빨리 찾아보자고.
그래, 포 이쪽인 것 같아. 자, 가자.
오키 오키 고고.
둥둥. 어, 포, 포, 포. 아, 이게 뭐야, 징그러워.
오, 뭐야 이거?
뭐야 이게.
어, 왜 저렇게 생겼어? 타키 얘 공격 안 하는 거 아니야?
아, 진짜? 어, 포, 포, 포.
와!
공격 안 한다며.
어, 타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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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키!
아, 뭐야, 이게 공격하잖아.
어, 어, 타키! 타키 팬티 찢어지겠어 이러다가.
아니, 아, 안 돼.
어, 어, 내가 구해줄게.
<laughs> 빨리, 빨리. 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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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아, 아니 아니야 얘가 얘가 너를 방패 방패로 썼어.
아니, 포, 포, 나 맞았어, 나 맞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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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어디 갔어?
얘가 너를 방패로 썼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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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따가.
빨리, 빨리 잡아줘.
아, 어, 어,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아니, 포! 포!
타키.
아니, 포가 죽으면 어떡해.
아니 잡힌 건 넌데 왜 내가 죽어? 어이없네.
아,
금방 갈게 타키. 좀만 기다려.
팬티 찢어진 거 아니겠지?
어.
음, 괜찮은 것 같다.
만약에 내 칼에 찔렸으면 내가 나중에 꼬매줄게.
<laughs> 알았어.
타키포.
포 이쪽이야. 버섯 있는 쪽으로 와.
으, 후후후.
이제 금방 금방 도착할 것 같아.
도착했어 도착했어. 나 왔어 타키.
어, 포, 어, 아니, 포, 잠깐, 포 또 뭔가 달라진 것 같은데.
후. 어? 아, 캐릭터성을 챙기는 것보다 지금 죽지 않아야겠다는 생각에 지금 갑옷을 입었지.
아, 그래?
하지만 바지는 입지 않는다.
아이, 포, 바지가 제일 중요하다니까.
어. 아무튼 아무튼 어느 쪽으로 가야 돼?
자, 이쪽을 뚫어서 가면 될 것 같아.
오호.
또 함정 같은 거 없겠지?
가자.
어.
오, 여기다 여기! 여기지! 검은 거.
음, 그쪽이야.
여긴 거 같은데? 이 벽인 거 같은데? 검은 거?
이쪽 벽이야, 이쪽 벽.
간다! 예술적 설치. 쯧, 예술적 불붙이기. <laughs>
포 전혀 예술적이지 않은 것 같은데?
기다려봐 기다려봐.
어, 뭐야.
오케이. 자, 그런 다음에 타키는 나의 예술을 모르...
하나 더 부숴야 되나 보네?
어때?
전혀 예술적이지 않아.
모르겠지? 어, 됐어 됐어. 어, 타키는 모른다니까. 아무튼.
어?
흠.
더 부셔야 되나 보네?
얼마나 뚫어야 되는 거야 이거? 두 개를 설치해주지.
두 개는 좀 위험한 거 아니야?
설마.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
어, 뭐야?
아직도 나오네?
두 개를 더 설치해주지. 빠밤. 예술적 폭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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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포!
오케이. 어, 어, 내, 내 보물! 어, 내 보물!
아니, 아니, 포!
아!
보물까지 날려버리면 어떡해!
보, 포! 난 보물과 함께 하늘나라로 어, 갈 순 없지. 가자, 타키.
<laughs>
<laughs> 내 보물.
보물 뭐였는지 궁금했는데 어쩔 수 없지.
돌아가자고. 이제 나가는 길 찾아야 되니까 어, 여기로 가볼까?
그래? 음, 이쪽으로 가면 되는 것 같은데, 포?
오케이 오케이.
아닌가? 이쪽이 아닌가?
어이 타키 타키 저 앞에 뭐 있어?
왜, 왜, 왜? 어, 어, 뭐야?
어, 아까 걔랑 비슷하게 생긴 애 같은데?
뭐지?
잠깐만 뭐야? 어, 쟤 집게가 없어.
어, 그럼 안 잡는 애인가 봐.
어이 그럼 완전 허접 딱정벌레잖아. 내가 상대해주지. 후후후. 오이 와 와 와 곰 곰 어, 곰고기 요리사였어 타키.
어, 아니, 포! 포! 포, 털 괜찮아?
어, 얘 곰고기 요리사라고.
포, 털, 털 괜찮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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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나 죽어 나 죽어. 어, 어, 즉시 치우불려.
아니, 일단, 아니, 어, 온다, 온다, 온다.
어, 어, 타키 타키 물 없어 물? 어, 이 녀석 뭐야?
어,
어, 타키.
포, 털 괜찮아?
아니 다 탔어. 난 끝났어. 이대로 그냥 곰고기가 될 걸 그랬어.
아니, 포, 무슨 소리야.
후.
<laughs> 나랑 같이 히드라 잡아야지.
<laughs> 알았어. 타키를 위해서 좀 더 살아주도록 하지.
곰고기 냄새가 나는 것 같기도 한데. 음.
맞지 마 타키. <laughs> 그러지 마. 타키포.
포, 빨리 올라와.
후. 아이, 아이.
가자, 가자. <laughs> 포, 오, 아니, 포!
아! 아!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줘, 타키.
포 올라올 수 있겠어?
오케이, 간다.
어, 포 올라, 올라오고 있어? 좋아.
오이, 올라가고 있어.
자, 가자.
후.
자, 지도 좀 볼까? 어, 좋아, 이쪽이다. 포, 따라와.
Go go!
음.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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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이쪽이 잘 가고 있는 거지? 어, 잘 가고 있다.
오이, 숲이 빨개.
오, 뭐야? 되게 무섭게 생겼다, 여기.
뭔가, 어, 뭔가 발바닥이 뜨겁군. 오, 저 앞에.
이쪽으로 가면은, 왜?
저 앞에 뭔가 있어.
어, 뭐야, 이게? 어, 연기 나오네? 연기 나온다, 포.
오, 오, 타키! 타키 저기 서봐.
아, 포, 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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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무서운데, 뭐, 이렇게?
우후. 훈제 타키 삼백만 원.
아이.
왜 아무도 안 사가?
포, 그러면, 포도 저기 구멍에 한번 서봐.
우? 흠, 여기는 연기가 안 나와서 좋군. 근데 뜨거운 바람이 나와 완전 따뜻해.
오, 그래? 음, 그냥 근데 뭐 아무것도 없는 구멍 아닌가?
마치 여름의 기운이 느껴지는 것 같군. 여름의 춤을 춰주지.
<laughs> 이 포 뭐 하는 거야?
후잇, 셋, 후잇, 셋, 후잇, 디디디디디.
<laughs>
알로하라고 알아, 타키?
알로하? 하, 그거 하와이 춤 아니야?
알로하, 알로하, 알로하.
어, 어, 포! 뭔가 나오려고 해, 포!
환상적인 춤 때문에 헛것을. 우와, 뜨거워!
아! 포!
곰고기!
괜찮아?
타키, 보. 으이, 타키.
음.
여긴 정말 무서운 곳이구나.
빨리 얼른 히드라 잡고 나가자, 여기.
오, 알았어. 후, 오, 저기 뭔가 있어.
너무 어두워서 무서워.
오, 저기 아, 엄청 큰 아이돌 포의 무대가 있어. 가서 춤춰야지.
어, 저거?
오, 오, 떴어, 떴어.
오, 뭐야? 어, 어, 잠깐, 포!
타키 저거 봐.
아이돌
엄청 커. 아, 아이돌 히드라가 있어 저기. 저거 봐.
뭐 이렇게 커?
후.
어, 이걸 우리가, 어.
하지만 타키 무서워하면 안 돼.
순식간에 나의 곰돌이 손톱 파워로 잡아주지. 무서워하지마 타키. 별거 없어. 이 녀석 뭐 별거 없다고.
포! 혼자 가지마!
타키 왜 거기 있어?
위험해, 위험해.
<laughs> 알았어.
너 어디로 내려가야 되지, 이거? 포.
타키 별거 없어. 쫄지마. 가자.
아니, 포! 엄청 별거 있는 것 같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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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오, 왜? 왜 안 맞아, 얘?
별, 별거 없는데? 헤이, 손, 헛, 얘 뭐 없는데?
포, 위험해, 위험해! 아차, 아차, 아차. 어, 그러게?
어? 얘 때리, 나 때리지도 않는데? 뭐야 이거? 아, 피가 왜 이렇게 많아? 아, 따가.
우와! 아니, 도대체 왜?
어, 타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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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키. 조심, 조심, 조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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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어. 타키. 얘 덩치만 크지 뭐 별거 없네.
그러게. 오오, 불도 이거 사실 피하면 되는 것 같은데? 너무, 뭐야. 아, 아, 어, 불, 불, 불 맞았어.
오, 오, 타키.
불, 불 맞았어. 불, 불 너무 아파.
구, 구운 타키. 아, 따가. 아, 따가.
포, 포, 아니!
뭐야 이거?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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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키 나 두 방에 죽었어.
아니, 포.
어떻게 된 거야 이게?
<laughs> 괜찮아. 빨리 와.
금, 금방 갈게.
좋아. 그러면 이제 아까 미노시루마의 도끼로 한번 때려봐야겠어.
후. 뭐야 이거? 달지도 않잖아. 안 되겠다.
어.
아, 따가, 아, 따가, 아, 따가.
포, 아니, 포, 아니, 포.
<laughs> 타키, 이거 어떻게 이겨 이거를.
아, 와.
타키 안 되겠어. 이거는 답은 활이다, 활.
음. 좋아, 좋아.
활.
활, 오, 활도 좋아.
어, 뭐야? 잠깐만, 튕겨냈어.
어, 아니, 체력이 왜 가차?
아.
체력 지금 가득 찼어, 왜?
타키 활을 튕겨내고 있다고 이 녀석.
오오오, 위험해, 위험해.
타키 답 없어 이거. 못 이겨.
좋은 방법이 없을까, 이거?
뒤 후퇴해서 생각해보자. 이거 안 되겠다. 이것만 받아치고 가야지. 호잇, 솥, 호잇, 호잇. 아, 뜨거.
아니, 포! <laughs> 받아친다며.
<laughs> 타키 후퇴, 후퇴. 타키 후.
아, 포.
후, 타키 이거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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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잡을 것 같은데 타키.
음. 아, 좋은 방법이 없을까?
호잇.
<laughs>
흠, 이거 화살도 안 통하고 이거 진짜 어떻게 이기라는 거지 이거를?
그러게.
어, 타키.
응?
어, 좋은 생각을 해냈어. 왠지 앞에서 쏘면은 튕겨내는 것 같거든?
음.
어, 그러니까 저 위에서, 한 명은 저 위에서, 어, 저 위에서 아래로 활을 쏘는 거야.
저 위에서? 오, 좋은데? 음, 아니야. 음, 잠깐만.
어?
차라리 위에다가 회로를 만들어서 저절로 화살이 나오게 하는 건 어때?
어, 타키.
음.
완전, 완전 야비왕이다, 야비왕.
아니, 무슨 소리야. 그냥 좀 편하게 있기 위해 좀 머리를 쓴 거지.
후, 뭐 그렇지. 게으른 사람들은 머리가 좋다고 했어.
<laughs>
안 움직이고 뭔가 어, 해야 하니까 머리를 쓴다나 뭐라나.
아니, 뭔 소리야. 일단 내가 회로를 만들 테니까 포오는 화살 만들기 좀 부싯돌 좀 모아다 줄래?
오, 오, 오키 오키.
좋았어, 가자!
간다. 타키, 자, 내가 구해온 이 부싯돌을 금방 요 화살로 바꿔주도록 하지. 금방 만들어줄게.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나도 이 레버에 연결만 하면은 자, 끝이다. 어, 히드라 우리 보고 있어.
으이, 타키, 다 만들었어.
응?
흐, 동물, 동물들 왜 자꾸 우리 주변에 모여들지?
다 만들었어? 자,
화살 넣을게. 완전 많이 만들었어. 오, 무려 이백 몇십 개 넣어놨어. 좋았어.
이백? <gasps> 엄청 많이 넣어놨네?
어허.
포가 이 레버를 당겨봐.
후후. 자, 보고 있어봐 한번. 간다! 포도 화살빛!
오! 포!
막고 있어? 오, 좋았어.
어, 막고 있어.
가서 아래에서 싸우자 이제. <laughs>
자, 자 이제 잡아보자고.
약간 멀리서 보니까 완전 야비한데 이거 봐봐.
아이, 포.
하나씩 뭐 <laughs> 하나씩 똑똑 떨어지고 있어.
표! 표! 어, 이거 왠지, 어, 불, 불 나온다, 불 나온다, 불 나온다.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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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오오 오, 조심해. 받아쳐, 받아쳐. 그렇지. 아, 내가 때리는 건지 화살이 때리는 건지 모르겠네. <laughs>
그러니까. 아, 그래도 체력 많이 달았어. 체력 많이 달았어.
호잇 호잇. 오, 도망 도망가 도망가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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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어, 포 조심해. 와, 와, 체력 엄청 많이 달았어.
<laughs> 히드라 이거 뭐 별거 없구만.
포 조심해.
후잇, 셋, 후잇.
머리, 머리가 문다.
오, 아!
아니, 포!
으, 타키 나 여기서 화살이나 쏠라고.
포, 아니.
후잇, 셋.
화살은 저 위에 쏴주고 있잖아.
괜찮아, 또 쏘면 돼.
어? 이거 역시 근접 공격을 해줘야 데미지가 들어가는 것 같아.
아이 그래? 근접 마법 공격.
어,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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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와, 근접 마법 공격. 헛,
히드라가 머리에서 침을 뱉으면은 근접 공격을 하는 것 같아.
어, 어 그런 거였어. 아, 따, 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타키, 나 죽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아파, 타키.
입에서 연기를 내뿜으면은 fireball을 쏘고.
간다, 용감한 용사 포가. 어, 타키.
응?
화살 다 됐어 위에?
어, 포!
아, 아!
벌써 화살 다 된 거야?
나, 어, 나 아까 밑에서 주워 먹은 어, 빗나간 화살들 다시 넣어주고 올게.
그래.
넣었어, 넣었어.
넣었어? 어, 떨어지고 있어, 떨어지고 있어.
오, 이 녀석 완전 강력하잖아.
아, 아, 아.
내려간다, 타키. 좀만 기다려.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자, 이제 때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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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린다. 어, 문다, 문다, 문다. 앙. 그러면 이제 달려들고, 때리고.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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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고. 오,
아, 다, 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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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다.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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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앙. 자, 이제 때리고.
아, 오, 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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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다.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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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타키 조심해.
어어, 살았다, 살았다.
오, 또 또 물어 또 물어. 머리가 머리가 세 개니까 너무 빨리 물어. 조심해. 점프하면서 때리면은 더 잘 맞는 것 같은데 이 친구. 그치?
조금, 조금만 때리면 돼.
오, 조심 조심.
어어, 잠깐, 침 나, 침 뱉는다.
오,
어어. 앙. 됐어, 됐어.
좋았어. 가자. 헛, 헛.
미노타우로스의 힘을 보여줘.
곰돌이 손톱 파워 거의 다 됐어 타키. 좀만 더 하면 돼. 우리의 힘을 보여주자고. 이 허접한 어, 히드라 녀석.
와! 오, 피했어, 피했어.
왜 그래 왜 그래 타키.
머리한테 물릴 뻔했어. 어, 조심해, 포!
어, 어, 아니야 거의 다 잡았어. 어, 좀만 더 때리면 돼. 잡아, 저 죽여 죽여.
어어어! 포!
<laughs> 타키. 어, 저, 좋았어.
와!
우후후후.
포!
후,
드디어 잡았어, 이거를.
후.
수고했다.
아 진짜.
화살 머신.
어, 화살 아직도 나오고 있어. <laughs>
자, 먹어도 되겠지?
아이템 먹어야지.
아!
어디 갔어 아이템?
오, 내가 다 먹었지롱.
아이템 뭐 나왔어? 확인해봐.
자, 볼까? 짠, 짜잔.
오, 대박이잖아. <laughs> 무섭다 무서워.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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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진짜 못 읽을 것 같아 타키.
와.
<laughs>
<laughs> 히드라 고기똥이란 것도 나왔네? 뭘까, 이게?
자네들 혹시 음, 아, 아, 음, 아,
어, 뭐야? 아, 아니, 아니,
아,
할아버지 괜찮아요?
아, 안 괜찮아 보이는데? 나는 괜찮네. 그건 그렇고 자네들. 어때요? 잡았어요? 음, 이걸 잡을 줄은 몰랐는데. 그래, 이 정도는 돼야 자격이 있지. 후후후, 그래, 그래야지.
할아버지?
어, 그 뭐냐? 어, 자네들 지금부터는 아주 강력한 적이 등장할 테니 갑옷에 마법 부여를 하는 게 좋을 게야. 헐, 헐 뭐지? 얼마나 강력하면. 그리고 다음 악의 보스인 유령기사를 잡는다면 내가 작은 선물을 하나 주도록 하지.
오,
오, 오 선물 타키! 얼른 가자.
좋아 좋아 좋아. 할아버지 다음에 봐요. 가자.
유령기사라는 이름을 한 내 선물 상자에 기다려라.
우.
고고!